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그잼 경영 아카데미에서 재무회계를 강의하는 정윤돈 회계사입니다. 여러분 요즘 보면 그 김생민의 영수증에서 굉장히 고민 상담 해주는 그 재밌는 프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한번 수험생들의 고민을 한번 상담해 주자는 의미에서 이그잼 경영의 연습장이라는 이 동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물론 아시겠지만 저희 학원 객관식과 일 차 대비 스파르타 반 홍보 및 여러분들 그 학원 결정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이 동영상을 촬영하는 게 저희의 목적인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한번 보시면요. 첫 번째로 분명히 완강했는데 왜 하는 초시생의 고민을 같이 한번 봐볼게요. 물론 이게 방송이었다면 음악도 나오, 나오고 하겠지만 저희 학원은 그냥 바로 <laughs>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월에 처음 세무사 공부를 시작한 초시생입니다. 학원 봄종을 등록해서 남들처럼 수업 다 듣고 복습 다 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기억나는 것도 없고 모의고사만 보면 아는 내용인데 손이 나가지 않아요. 왜 안 나가죠? 이제 기본반도 종강했는데 요즘은 세법이 너무 어려워서 하루 종일 세법만 보고 있어요. 어, 그럼 다른 거 막 까먹으실 텐데. 혼자 하니까 자꾸 노는 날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다른 과목은 기억도 안 나고 이렇게 내년 초까지 계속 정리하면 좋아지겠죠? 걱정이네요. 저도 걱정이에요. 저 꼭 내년에 동차하고 싶은데 뭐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한 번쯤은 이런 고민 하시는 것 같아요. 언제? 초시 때요. 그럼 제가 읽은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얘기를 했으면 한 부분이요. 이 첫 번째로 시간이 지나면 기억나는 것도 없고 모의고사만 보면 아는 내용인데 손이 나가지 않아요. 이 부분입니다. 바보. 실제로 많은 수험생들이 저한테 이런 상담을 해요. 그리고 또 어떤 얘기도 하냐면, 아, 선생님 저 이거 아는 내용인데 아는 내용인데 제가 못 풀었네요. 실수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실수가 아니라 그냥 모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수험생들한테 재무회계를 가리키면서 혹은 다른 세법이나 기타 다른 과목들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하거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정확히 푸는 사람이 정확히 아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목적은 문제를 정확히 푸는 거기 때문에 일단 푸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기본반 강의를 완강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풀려고 하면 멀찌감치 그냥 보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아니면 개, 멋 적으니까 계산기만 치고 있거나 이런 경우엔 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기본반 끝나고 객관식반 가도 여전히 그러고 있어요. 객관식 책을 그냥 읽고 있는데 어떻게 좋은 점수가 나오겠습니까? 이 그래서요, 이 저희 학원 기본반 말고 객관식반 같은 경우엔 저희가 첫 번째로 요 고민 상담과 맞물려서 상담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는 기본반보다 객관식 때 더 많이 시험을 본다는 거예요. 정말 시험, 시험, 그리고 시험. 시험을 정말 많이 봅니다. 객관식반부터는요. 수업 후 매일 강사 감독하에 퀴즈와 강평을 수행해요. 이건 기본반 때도 했었지만 조금 달라진 게 있죠. 이 기본반 때는 저희가 과목별로 다섯 문제 내지 아주 많으면 한 여섯 문제 정도를 이십 분 정도 시간을 준 다음에 풀리고 강평했지만, 객관식 때부터는 한 열 문제부터 시작해서요. 과목별로 차이가 있지만 스물다섯 문제까지 올라가요. 재무회계 같은 경우엔 한 진짜 개강하고 한 삼 주 지나면 스물다섯 문제 정도를 계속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제가 감독하에요. 시간 몇 분? 이제 객관식부터는 똑같이 이십오 분 드립니다. 그래서 문제 푸는 연습을 좀 시킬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저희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요. 매일 모든 시험의 성적 순위를 실명으로 공시해요. 그래서 기본반과 마찬가지로 저희가 정확히 일 등부터 꼴찌까지 실명으로 공시하기 때문에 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압박을 많이 느끼죠. 이 기본반부터, 기본반까지는 여러분들을 우쭈쭈쭈 했지만 이 객관식반 때부터는 여러분들을 압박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방금 물었던 학생한테는 이 손이 안 나가는 건 많이 문제를 안 풀어본 거기 때문에 저희 학원의 객관식반 코스 요런 거 한번 추천하고 싶고요. 실제로 니네가 문제를 얼마나 많이 풀리는데 말씀드릴게요. 총 백오 회 퀴즈 봅니다. 전 과목이, 그쵸? 다 합쳐서 전범위 누적 모의고사로 십 회 진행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요 정도 시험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일 차 시험이 이렇게 있고 이 차 시험이 있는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차 시험이 사월이고 이 차 시험이 팔월에 있어요. 그럼 저희가 세무사 일 차 시험만 합격한다고 세무사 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차 시험까지 합격해야 되는데 이 차 시험 합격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맞아요. 일 차 시험의 고득점입니다. 일 차 시험을 고득점 해야 저희가 사월 말쯤에 시험 보고 사월 말 오월 초부터 빡시게 삼 개월 달려서 동차도 노려볼 수 있고 동차 때 열심히 공부해야 유예 때 여유 있게 합격할 수 있는 거지. 여러분들 일 차를 간당간당하게 붙으면 어차피 동차 때 공부가 안 돼요. 그래서 일 차 시험을 넉넉하게 합격하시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 문제풀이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어떻게? 실전처럼요. 그래서 저희가 객관식 때는 아까 이 사연남의 이 얘기처럼 문제 보면 손이 안 나가는 것들은 저희가 객관식 때는 완치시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이 객관식 강의라는 게 객관식 강의라는 게 얍삽이를 배우는 시간이 아니에요. 내가 여태까지 봐왔던 주제의 풀이 방법을 정확히 결정하는 시간입니다. 아시겠어요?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 실제로 작년에도 매일 시험을 봐서 이렇게 실명으로 매일 성적 순위를 공시했었어요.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가지를 저희가 자랑하고 싶은데, 실제로 저희가 객관식반 개강하고 나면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일 시험을 보고 성적 순위를 공시한다는 거랑, 두 번째로 실제로 수강생이 밑에도 많이 있었겠죠? 상위권만 갖고 왔는데 이 퀴즈를 보다 보면 잘 안 빠집니다. 학생들이. 하루 빠지면 등수가 내려가거든요. 자연스럽게 결석률도 현저히 떨어지더라고요. 이런 장점이 좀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이 고민날의 상담을 보면 두 번째로 세법이 너무 어려워서 하루 종일 세법만 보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네요. 여러분 그럼 잠깐만 얘기를 좀 해보면, 여러분 우리 정말 시월쯤 되면 이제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요, 일 차 시험 금방이에요. 일 차 시험 금방이라고요. 근데 시월 달에도 계속 세법만 보고 있어. 그러다 다른 학원의 객관식반은 보통 십이월 말에서 일월에 개강하다 보니까 거의 십, 십일, 십이 거의 삼 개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세법만 공부하는 친구들 정말 많아요. 실력이 늘면 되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객관식 때 재무회계, 재정학, 선택법 까먹은 거 보충하다가 세법 다시 내려가서 시험 망하는 경우가 많죠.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요, 객관식을 다른 학원보다 삼 개월 일찍 시월에 시작해요. 시월에 시작하는 이유는 다 아시죠? 시월부터 일월까지 객관식 진행하고요. 일월부터 일 차 시험 전날까지 저희 학원의 자랑이죠. 이 스파르타반을 운영합니다. 스파르타반을. 그래서 아까 그 고민단 같은 경우에 또 대부분의 초시생 같은 경우에 봄종을 듣고 지금 놀고 계시다면 시월 달에 객관식반 들어서 일월까지 끝내시고 일월부터 스파르타반 저희랑 한번 지옥의 레이스를 펼쳐보시면 일 차는 넉넉하지, 넉넉하게 붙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고요. 또 이런 고민들이 많아요. 어, 선생님, 저는 봄종이라 심화반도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선생님 저는 걱정되는 게 가을 종합반에 시작해서 객관식반은 들을 수 있는데 심화를 못 들어서 그게 좀 불안해요. 동차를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뒤에서 또 얘기하겠지만 객관식반은 전 타임 오전으로 잡고요. 오후에 여러분 저희가 유예 일기를 심화반이랑 같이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유예 일기, 다른 말로 심화반 같이 한 두 과목 정도 세법학이랑 재무회계 정도만 심화반 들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간표를 잡으시면요, 여러분들 시월부터 일월까지 객관식도 하면서 세무회계나 세법학, 심화반도 다 잡을 수 있는 커리큘럼이 됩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하면 제가 좀 상담에 도움이 됐을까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아까 보면 요즘 혼자 공부하니까 매일 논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안 돼요. 저희가 보는 시험은요, 기본적으로 오래 앉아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하루 일과표를 보면 뭐 어디 사시더라도 일곱 시 반엔 일어나셔야 되니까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수업 진행하시고요. 그 다음에 강평 보시고요. 뭐 스터디도 하시고, 음, 복습하시고 공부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요 사이에 출석 체크를 총 아홉 번 해서 이번부터는 저희가 커리큘럼대로 반대로 따로 나누어서 출석 순위를 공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총 아홉 번 출석 체크를 해서요. 저희가 출석 순위도 공시하고요. 이번 객관식반부터는 담임 선생님들, 담임 강사들이 직접 관리할 예정입니다. 네, 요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좋아요. 우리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어, 저희가 이런 커리큘럼 때문인지 어, 저희가 아직 그렇게 아직 일 등 하는 학원은 아니지만 과정을 거칠 때마다 수강생들이 거의 두 배씩 늘어나는 참 묘한 학원입니다. 그래서 이번 작년에 저희가 수강생이 이랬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저희도 사실 좀 기대가 되고요. 자, 넘어가시면 이번 두 번째 사연을 볼게요. 빠밤. 자, 두 번째 사연은요. 이번엔 꼭 붙겠죠. 재시생의 고민입니다. 그럼 보시면요. 읽어볼게요. 고민. 재시생이니까 목소리를 조금 더 어둡게 해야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일 차 시험에 떨어진 재시생입니다. 일 차 시험에 떨어지고 동차반을 다녔지만 위협이 없어서 중간부터는 학원에 나지 않고 놀았어요. 제일 안 좋은 케이스인데 올해 한 번만 다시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재무회계도 개정되었다고 하고 그래도 기본반은 다시 못 들을 것 같고 객관식도 재정학과 선택 과목은 잘 되어 있어서 종합반은 좀 부담돼요. 아시겠지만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도 오프라인은 종합반을 수강하지 않으면 들으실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도 시험 막판에는 학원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문제도 많이 풀고요. 걱정입니다. 어머니가 이젠 지원도 많이 안 해주신다는데 아, 저도 그랬어요. 정말 걱정이네요. 이번에는 꼭 붙고 싶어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재시생이시면 똑같은 일 차생, 초시생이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 진짜 일 차 붙는 것만 목적으로 할 게 아니라 일 차도 물론 꼭 붙어야겠지만 동차도 해야 되잖아요. 우리 동차 해야 돼. 작년에 하루 날렸, 일 년 날렸잖아요. 그럼 지금 이렇게 공부하시면 안 되죠. 그렇죠? 일단 추천드리는 게요. 여러분 재무회계랑 세법 실력이 높으셔야 돼요. 이 재시생쯤 되면 아시겠지만 일 차 시험으로 한 번 떨어지는 건 괜찮아. 두 번 떨어지면 멘탈이 나간다고요. 그래서 이 차 시험을 정말 일 차 시험 같은 경우에 재시생분들은 넉넉히 안전하게 붙어야 되는데 난이도와 상관없이 그러려면 어떠셔야 돼요? 재무회계랑 세법 실력이 가장 중요해요. 작년 시험 과락열만 봐도 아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 차 시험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제가 이, 이분 지금 상담에서 어, 추천드리는 건요. 저희 학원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적어도 재시생분들은 심화반을 들으셔야 돼요. 저는 알고 있어요. 이 동영상 보시는 분도 작년에 일 차 시험 떨어지고 나서 일 차 시험 떨어진 그 다음날 학원 옵니다. 어떻게 일 차 시험 붙은 친구들보다 <laughs> 떨어진 친구들이 더 많이 와요. 그 상담하고 대부분 일 차 때 그래도 객관식 공부를 했기 때문에 동차반 듣는다고요. 저는 사실 이 추천하는 학생도 있고 추천 안 하는 학생도 있는데, 근데 동차반 듣는다고 한 학생 중에 거의 대부분은 중간에 안 나와요. 그렇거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뭔데, 막 뭐냐면, 근데 실제로 여러분 재시생분들은 이 차 강의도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 여러분 사실 준비를 작년에 좀 하신 분들은 객관식 종합반까지 다 들으실 필요는 없잖아요. 이번에 재무회계가 개정됐기 때문에 재무회계 개정된 부분 객관식 강의랑 그 다음에 세법, 개정세법이 나오니까 재무회계랑 세법 정도만 객관식 들으시고 나머지는 이 차 강의 달리셔도 돼요. 언제까지는? 내년 일월까지는. 그래서 저희가 커리큘럼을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엔 칠월부터 시월까지는 가을 종합반 오전 오후 다 운영했고요. 시월 초부터 십이월 말 일월 초까지는 객관식반 오전에 깔고요. 오후에는 저희가 유예 일기 다른 말로 심화반 깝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일월 초에는 스파르타반으로 다 만나거든요. 물론 유예생들은 유예 이 기가 진행되지만, 그럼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세무사만 전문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이런 커리큘럼이 가능해요. 저희 일반적으로 학원이 기본반, 객관식반, 일 차반, 이 차 동차반, 이 차 지에스반 있고 이 유예 일 기, 이 기, 삼 기 있지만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세무사 전문 학원이기 때문에 요렇게만 수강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도 교차 수강이 가능합니다. 저희 학원만 독특한, 갖고 있는 독특한 시스템이죠. 교차 수강이 가능해요. 그래서 재시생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추천드리는 게 시월 초부터 일월 초까지 객관식 시즌에 제발 놀지 말고, 잘 모르시잖아. 오전에 객관식 단과 들으시고요. 오후에 유예 혹은 심화반이죠. 유예 심화반 이거 들으시면 돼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재시생분들이기 때문에 객관식반 가서 다시 기본적인 내용 들으면 매너리즘에 빠지기 아주 쉬워요. 그러니까 객관식 단가로 재무회계 세법 정도 보충하시고 유예 일기로 세법학, 세무회계 일월까지는 달리셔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객관식반 종합반 끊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 학원은 단과도 가능합니다. 유예도요, 심화반도요, 객관식반도요. 그래서 어, 시월 초부터 일월 초까지 재시생들 그만 놀고 이제 오전에 객관식 단과, 오후에 심화반 수업 들어서 저녁 때 유예반 시험도 보시고요. 이렇게 객관식이랑 심화 강의 다 잡으신 다음에 일월 초 때 스파르타반에 합류하시면 아마 여러분들 이 차 시험도 넉넉하게 붙고 이 차 때도 정말 동차 노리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요렇게 한번 추천드릴게요. 자, 저희가 스파르타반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육 년, 이천십칠 년 보면 저희가 합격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이천십육 년에는 전체 합격률이 삼십이 퍼센트였는데 일 차 시험이 저희는 오십사 퍼센트 나왔고요. 이천십칠 년 같은 경우엔 이십칠 점 구팔 퍼센트였는데 올해 저희가 오십 점 칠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 조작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조작 아니고요. 저희는 학원 마지막까지 남아있었던 친구들, 뭐 출석률 구십 퍼센트 이상인 친구들 그런 걸로 카운팅한 게 아니라 실제로 최초 등록자 기준으로 환불한 친구만 빼고 등록자 기준으로 합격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이 년 연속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혹시 재수생인데 아, 나 올해는 꼭 붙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똑같은 과정, 똑같은 커리큘럼 가지 마시고 작년에 실패하셨잖아요. 여기 오셔서 한번 저희 스파르타반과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실제로 저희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합격생들과 아무래도 저희가 스파르타반을 운영하고 객관식반을 운영하다 보면 스킨십이 다른 학원보다는 월등히 높습니다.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시험 보고 답안지를 강사랑 직접 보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하루에 하기 싫어도 두 마디 이상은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인간적 유대관계 때문에 합격자들이 다 인증하고 번호 가져다 줘서 저희가 합격자 수를 진짜로 카운팅을 한 거기 때문에 조작 아니었고요. 정말로 저희가 이 년 연속 업계 최상위 일 차 합격률을 달성했었습니다. 그런 것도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원의 커리큘럼 잠깐만 다시 보면 객관식반 같은 경우엔 저희가 다른 학원 대비 두 달, 이번 달은 올해는 세 달이죠. 두세 달 빠른 객관식 코스고요. 원활한 복습을 위해서 객관식부터는 오전 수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매회 퀴즈를 보고요. 모의고사도 보고요. 중하위권, 이 객관식반부터는 잘하는 학생들은 스터디를 해주지 않고요. 일단 밑에 있는 학생들을 올려야 되니까 중하위권 학생들 스터디 진행하고요. 세무사 전문학원이기 때문에 다른 학원보다 객관식 강의도 세법 강의 시간이 월등히 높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스파르타반 같은 경우에는요. 세무사 일 차 시험 십 주 전 혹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십사 주 전 될 것 같은데 십사 주 전 개강해서 시험 전날까지 저희랑 함께해요. 그래서 저희 가장 자랑하죠. 과목별로 한 천 문제 정도 푸시게 될 겁니다. 스파르타반에 합류하시면요. 성적 공시하고요. 오전에 시험 보고요. 전날 요약 강의 들은 거 열 문제 오전에 시험 보고 저녁 때 전범위를 다섯 문제씩 전 과목을 매일 시험 보고요. 매일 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오후에는 강의, 요약 강의하고 그 다음에 주말에는 전범위로 시험을 봐요. 실제 시험처럼. 그리고 저희 스파르타, 이그잼, 주말 지에스 같은 경우에 일 차 때 굉장히 유용했고 저희 학원밖에 없는 커리큘럼이기 때문에 실제로 십 회를 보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받았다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시험을 열 번 미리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네, 평일날 오후에 요약 강의 진행한다는 것도 저희가 말씀드렸고요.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저희 유예반 같은 경우에도 아시겠지만 이 차 강의나 유예 강의는 아무래도 시간표가 좀 이상해서 주말에 다 몰려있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 세무사 전문학원이기 때문에 심화반과 유예 일기를 같이 진행하지만 이 반도 어떻게 평일날 수업을 진행합니다. 아, 유예생들은 주말에만 학원 나오면 어떡해요. 평일날 학원에 다 있는데. 그래서 평일에 수업을 다 진행하고요. 유예 일 단계에 맞춰서 어려운 내용 안 하고요. 기본부터 다시 진행할 겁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저희가 매주 시험을 본다는 거 매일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무사 시험만을 위해서 세법학이랑 세무회계 비중도 많이 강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시간표도 뒤가 아니라 앞으로 배치했기 때문에 실제로 수업을 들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좋아요. 우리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어, 자습실이나 독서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번에 지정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객관식도요, 심화반도요, 유예반도요. 네, 보시면요. 저는 사실 이 학생 상담 중에서 이 부분이 제일 가슴이 아팠어요. 어머니가 이제 지원도 많이 안 해주시는데 정말 걱정이네요. 이번에는 꼭 붙고 싶어요. 저도 일 차 시험은 금방 붙었지만 이 차 시험은 여러 번 떨어졌거든요. 그럼 이 차 시험 떨어질 때마다 어머니 용돈이 반반 반반 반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재시생 분들은 수강료 걱정이 제일 크십니다. 저도 알아요. 저희가 이번에는 좀 합리적인 가격, 공격적인 가격으로 이번 스파르타반을 운용하려고 해요. 야, 니네 너무 싸게 하는 거 아니야? 망했니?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 년 연속 합격률 오십 퍼센트 이상 달성하다 보니까 솔직히 이 차 강의, 동차 강의 같은 경우에도 수강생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커리큘럼인데 좀 공격적으로 해서 수강생을 좀 많이 모으자는 생각에서 저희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요. 객관식 종합반은 사십만 원, 스파르타 종합반은 오십만 원, 객관식이랑 스파르타를 같이 결제하시면 팔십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전년도 대비 다 오십 퍼센트씩 할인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합리적인 가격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한번 해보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아, 니 이것도 좋긴 한데 나는 여기 나온 사연보다 조금 더 복잡해. 얼굴 보고 얘기할 수는 없을까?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설명회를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토요일이에요. 진행하는데 같이 오셔서요. 저한테 직접 면대면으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또 질문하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드리고 저희 학원 오시면 도, 아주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아직은 저희 학원 오실 필요가 없겠네요. 이런 얘기도 솔직히 해드리니까요. 오셔서 같이 한번 이 설명회도 들어보시고 직접 면대면으로 고민도 같이 한번 나눠보시고 이렇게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저희 설명회 마쳤고요. 조금 있으면 민족의 명절 추석인데요. 명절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